우리가 매일 아침 습관처럼 마시는 이 커피 한 잔. 여기에는 사실 엄청난 이야기가 숨어 있거든요. 오늘 저희는 커피나무 가지 하나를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면서 그 비밀을 파헤쳐 볼 겁니다.
혹시 커피나무 안에서 보이지 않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? 사실 커피나무의 삶은요, 생존을 위한 정말 치열한 싸움의 연속이에요. 그리고 우리 이야기는 바로 그 내부의 갈등, 그 전쟁에서부터 시작됩니다.
특히 어떤 지역의 커피나무들은 아주 특별한, 어떻게 보면 좀 곤란한 그런 도전에 직면하는데요. 바로 이게 우리 이야기의 배경이 될 겁니다. 도대체 어떻게 동시에 자라면서 열매까지 맺을 수 있는 걸까요?
그러니까 브라질 같은 곳의 나무들은 좀 여유가 있어요. 성장이랑 열매 맺기를 따로 하니까 쉴 틈이 있는 거죠. 하지만 이 연구의 주인공인 콜롬비아 나무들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. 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새로운 잎과 가지를 키우는 동시에 열매도 키워내야 해요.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? 바로 나무 안에서 자원을 둘러싼 엄청난 내부 경쟁이 벌어진다는 뜻입니다.
자, 그럼 지금부터 이 커피 가지 하나가 적는 시간 여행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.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이 꽃이 피는 순간입니다.
이게 바로 시작점이에요. 꽃이 막 피었을 때의 가지 모습인데 거의 다 잎으로 덮여 있죠. 보이시죠? 이때는 잎이 전체 무게의 무려 64%를 차지하면서 말 그대로 에너지 공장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하고 있는 겁니다.
그리고 무려 8개월이라는 정말 긴 시간이 흐릅니다. 겉으로는 조용해 보일지 몰라도 이 가지 내부에서는 정말 어마어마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어요. 자, 8개월 후의 모습입니다. 와, 정말 극적인 반전 아닌가요? 이제 가지의 주인공은 잎이 아니라 바로 이 빨갛게 익은 커피 열매입니다. 가지 전체 질량의 52%를 차지하면서 완전히 주도권을 쥐게 된 거죠. 잎이 있던 자리를 열매가 그대로 꿰찬 셈이에요.
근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? 이 기간 동안 가지의 총 무게, 그러니까 바이오매스가 자그마치 155%나 증가했다는 사실입니다. 이건 뭐 거의 폭발적인 성장인데 이 성장의 거의 모든 동력이 바로 이 열매에서 나온 겁니다.
아니, 그러면 이런 엄청난 성장을 가능하게 한 에너지는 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? 이 모든 자원들은 어디서 조달한 걸까요? 땅에서 다 빨아들인 걸까요?
연구진들은 바로 이 인용문에서 그 해답의 실마리를 찾았습니다.
가지의 양분이 줄어든 건 이 가지가 열매를 위한 필수 공급원이었다는 명백한 증거다라는 거죠. 한마디로 나무가 자기 몸의 일부를 희생해서 열매로 영양분을 보냈다는 뜻입니다.
식물학에서는 이걸 공급원, 소비원 역학이라고 불러요. 말이 좀 어렵죠? 쉽게 비유해 드릴게요. 음식이 가득 쌓인 창고를 공급원이라고 하고 한창 자라느라 배고픈 아이를 소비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식물이 바로 이 창고에서 음식을 꺼내서 배고픈 아이에게 보내주는 거죠. 우리 이야기에서는 성숙한 잎과 가지가 창고, 즉 공급원이고 이 커피 열매가 바로 배고픈 아이, 소비원이 되는 겁니다.
자, 첫 번째 증거 나갑니다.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핵심 영양소인 칼륨의 농도가 가지 자체에서 1.6%에서 1.2%로 뚝 떨어졌어요. 이건 가지가 자기 살을 깎아서 그 영양분을 열매에게 보내주고 있다는 아주 명백한 신호죠.
두 번째 증거도 있습니다. 잎에 있던 질소 농도 역시 마찬가지로 감소했어요. 가지뿐만 아니라 잎까지도. 열매를 위해서 자신의 영양분을 희생하고 있다는 걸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.
그러니까요, 이 영양분 이동이 얼마나 격렬했으면 나무가 스스로 잎을 떨어뜨리는 현상까지 나타납니다. 이걸 낙엽이라고 하죠. 수확기가 될 때까지 잃는 잎이 무려 32%가 넘어요. 이건 정말 커피 열매 하나를 키우기 위한 눈물겨운 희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그럼 이 모든 희생과 노력의 결정체, 바로 커피체리죠. 이 최종 목적지 안에서는 양분들이 어떻게 재배치되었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?
이 표 하나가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. 보세요. 칼륨이나 질소처럼 이동이 쉬운 영양소들은 대부분 열매 쪽으로 몰려 있죠. 특히 칼륨은 무려 56%가 열매에 집중되어 있어요. 반면에 칼슘처럼 이동이 좀 어려운 영양소는 67%가 잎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식물이 얼마나 똑똑하고 전략적으로 양분을 분배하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.
특히 칼륨은 정말 중요해요. 가지 전체 시스템에 축적된 총량을 보니까 무려 142%나 증가했더라고요. 이 숫자 하나만 봐도 열매를 키우는데 칼륨이 얼마나 절대적으로 필요한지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.
자, 그럼 이런 좀 복잡해 보이는 과학적 발견들이 우리 현실 세계, 그러니까 커피를 재배하는 농부들과 매일 커피를 마시는 우리들에게는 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? 이 연구는 아주 실용적인 해답을 줍니다. 우선 농부들은 언제 어떤 비료를 줘야 할지 훨씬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죠. 그럼 당연히 더 건강한 나무에서 더 좋은 커피를 얻을 수 있을 거고요. 또 왜 커피 수확량이 한 해 걸러서 좋았다 나빴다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한 중요한 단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.
우리가 마시는 커피 한 잔이 그냥 음료가 아니라 한 식물의 정말 놀라운 생존 드라마의 결과물이라는 걸 다시금 깨닫게 해준다는 점이죠.
결국 여러분의 컵 안에 담긴 건 그냥 검은 액체가 아닙니다. 그 안에는 8개월에 걸친 성장과 잎과 가지의 희생, 그리고 다음 세대를 만들어내기 위한 치열한 생존의 이야기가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겁니다.